삼십 년을 함께한 친구가 제 통장을 비우고 사라졌습니다. 이건 한 육십 대 남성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김영수님. 평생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었고 은퇴 후 조용한 노후를 준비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갑자기 걸려온 친구의 전화.
형님, 급하게 자금이 막혀서 그러는데 딱 일주일만 삼천만 원만 빌려줘. 형님밖에 없어.
사십 년 가까이 함께한 친구였기에 망설임 없이 도와주셨습니다. 하지만 그게 마지막 연락이 될 줄은 상상도 못하셨죠. 며칠 후 전화를 걸어보니 꺼져 있었습니다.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었고 걱정이 돼서 집을 찾아갔더니 이미 이사를 간 뒤였습니다. 연락처는 바뀌었고 모든 소식이 끊겼습니다. 그날 밤 영수님은 잠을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들이 머릿속을 스치더랍니다. 자녀 돌잔치에 함께했던 기억, 아내가 돌아가셨을 때 누구보다 먼저 달려와 옆에 있어줬던 순간, 삶의 가장 아프고도 외로운 날 함께 눈물을 흘려줬던 사람, 그 모든 시간이 다 거짓이었을까요? 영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었던 만큼 상처가 컸고 오랜 시간이 쌓인 우정이라 더욱 무너지는 소리가 크게 들렸다고 하셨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분은 이런 말도 덧붙이셨습니다. 생각해보면 그 친구는 늘 자기 얘기만 했어요. 남 얘기는 가볍게 흘렸고 남의 불행엔 웃으면서 끼어들었죠. 그걸 그냥 성격이 좀 독특하다고만 생각했지. 그게 조짐이었단 걸 몰랐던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랜 세월을 함께했기에 더 믿었고 그래서 더 크게 다친 그런 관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이 친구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친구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런 중요한 이야기 혹시 모르고 지나치실까봐 부탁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가 놓치면 안 되는 진짜 경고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영수님은 이제 막 예순을 넘기신 은퇴를 앞둔 평범한 가장이셨습니다. 삼십 년을 넘게 직장에 다니며 가족을 위해 쉼없이 달려오셨고 이제야 조금 숨을 돌리며 노후를 준비하려던 참이었습니다.
자녀들 다 키워 결혼시키고 손주도 하나둘 생기며 이제 진짜 내 인생을 살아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 무렵이었죠. 그런 영수님 곁엔 사십 년을 함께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동배라는 이름의 친구. 두 분은 스무 살 무렵 군대에서 처음 만났고 제대 후에도 자연스럽게 연락을 이어가며 결혼, 출산, 사업, 실패, 성공, 슬픔과 기쁨까지 모든 시간을 함께 나눴습니다. 모임에서도 둘은 유명했습니다. 서로를 우리 형, 우리 동생이라 부르며 마치 가족처럼 지내는 모습에 사람들은 진짜 형제인 줄 알았을 정도였죠. 누구보다 깊은 우정, 그리고 단단한 신뢰가 있었기에 그 관계에 의심은 한 조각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배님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목소리가 급했습니다.
형님, 미안한데 급하게 돈이 좀 필요해. 딱 일주일만 삼천만 원만 빌려줘. 꼭 갚을게.
그 말에 영수님은 단 일 초도 망설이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 삼천만 원은 퇴직금 일부, 노후를 위해 따로 모아둔 중요한 돈이었지만 동배님이 부탁하는 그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렸죠. 내가 아니면 누가 도와주겠어. 우린 형제 같은 사이인데. 믿음은 그렇게 오랜 시간 함께 쌓아온 추억에서 나왔습니다. 이성보다는 감정이 먼저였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예상보다 쉽게 무너졌습니다. 돈을 건넨 후 며칠간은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바쁘겠지, 마음이 급하겠지라고 생각하며 기다렸지만 일주일, 열흘, 보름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함은 커져갔습니다. 전화는 꺼져 있었고 문자에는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결국 영수님은 직접 동배님의 집을 찾았는데 그곳엔 이미 다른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분, 한두 달 전에 이사 나가셨어요. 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무너질 뻔하셨다고 합니다. 돌아오는 길 수없이 복귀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뭘 놓쳤나? 언제부터 이상했나? 언제부터 그 사람이 내게서 등을 돌렸던 걸까? 그때 문득 떠오른 말이 있었답니다. 우리가 친구를 판단하는 기준은 그들의 말이 아니라 그들이 침묵할 때 무엇을 숨기고 있었는가이다. 생각해보면 동배님은 늘 말을 잘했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엔 늘 자신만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속엔 늘 계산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친구는 두 개의 몸을 가진 한 개의 영혼이다. 하지만 영수님과 동배님 사이엔 그 영혼의 온도차가 처음부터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걸 보지 못한 건 시간이 주는 착각 때문이었죠. 내가 믿은 건 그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려놓은 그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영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믿음이 깨졌을 때 가장 아팠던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에 대한 믿음, 인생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무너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십 년의 시간은 짧지 않았지만 진심 없는 관계에선 단 하루도 깊이가 쌓이지 않는다는 걸 영수님은 그제서야 깨달으셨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배움은 있었습니다. 플라톤은 말합니다. 사람은 고통을 통해 성숙하고 상처를 통해 진실을 배운다. 영수님은 그날 이후 사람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늘 조용히 옆에 있어주던 이웃, 별다른 말 없이 아픈 날 전화 한 통 건네던 후배, 자랑은 안 해도 마음을 주는 사람들. 그 속에서 영수님은 진짜 친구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말이 많지 않아도, 자주 연락하진 않아도 필요할 때 곁에 있는 사람, 이익 없이도 웃을 수 있는 사람. 진짜 친구는 나의 삶을 들여다보는 사람이 아니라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혼자서 감당해야 했던 그 시련은 결국 영수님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었고 무엇보다도 관계라는 것의 진짜 의미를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도 말은 많은데 마음은 느껴지지 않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늘 나를 찾긴 하지만 정작 나는 그들의 인생에 한 번도 중심이 되어 본 적 없는 관계. 지금 늦기 전에 한번 돌아보셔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 진짜 친구는 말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 시간과 침묵 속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사실 지금 돌이켜보면 영수님께서 그 친구에게서 느꼈던 불편한 조짐들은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천천히 그리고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엔 그걸 알아채기보다 외면하고 넘기고 그냥 그럴 수도 있다고 이해해버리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것이 우정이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친구는 늘 말이 많았습니다. 누군가의 사소한 실수도 어딘가에서 들은 이야기라도 언제나 가장 먼저 나서서 말했고 그 말 속엔 이상하게도 자기 자랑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누구와 아는 사이다, 어디서 무슨 역할을 했다, 자신이 얼마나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있는 사람인지 은근히 드러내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남의 이야기를 너무 쉽게 흘리는 버릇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힘들어하고 있으면 진심으로 걱정하는 듯 말하지만 뒤돌아서면 그 이야기를 다른 누군가에게 정보처럼 전하고 심지어 웃으면서 농담처럼 포장하곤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일에 대해선 말을 아꼈고 정작 자신이 곤란한 상황에 처하면 연락을 피하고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는 늘 의리라는 말을 앞세웠습니다. 어려울 때 우리 사이에라는 말로 돈을 빌리고 자신이 힘들 땐 내가 누굴 찾겠냐, 형님밖에 없다는 말로 마음을 흔들었죠. 하지만 돌아보면 그 의리는 일방적인 의무였고 책임이 따르지 않는 감정적 유혹이었습니다. 그 말에 넘어갔던 건 친구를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가 우리 우정이라는 이름에 기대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영수님은 그때 그 모든 걸 단지 성격이라고만 여겼습니다. 그 친구가 좀 말이 많긴 해도 정은 많지. 조금 얄밉게 굴긴 해도 마음은 따뜻한 사람이야. 그렇게 수많은 징후를 그냥 넘겨왔습니다. 그러나 결국 상황이 극한에 다다르고 돈이 얽히고 마음이 다치고 나서야 그 모든 게 그 사람의 성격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질이었다는 걸 알게 되신 겁니다. 그제서야 오래전 어디선가 들었던 철학자의 한 문장이 떠올랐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면을 쓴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에 진짜 얼굴이 드러난다. 그 친구는 늘 웃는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진짜 얼굴은 도움이 필요할 때가 아니라 책임져야 할 때 드러났습니다. 영수님은 결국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친구는 내가 가진 걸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기억해주는 사람입니다. 말로만 의리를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도 나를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이제는 말뿐인 관계가 아닌 마음이 보이는 관계를 바라보게 되셨고 그 친구가 떠난 빈자리에 조용하지만 깊이 있는 사람들과 새로운 인연을 쌓아가고 계신다고 합니다. 배신은 아프지만 그 속에서 진실을 보게 되었고 그 상처는 결국 사람을 보는 눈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도 말은 많지만 마음이 느껴지지 않는 사람, 늘 의리를 말하지만 책임은 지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한 번쯤은 다시 그 관계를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친구는 말보다 침묵 속에서, 시간보다 위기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 사건 이후 영수님의 삶은 조용히 그러나 깊숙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배신감으로 무너졌던 마음을 수습하는 데에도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하셨습니다. 잠이 들기 전 문득문득 떠오르는 기억들, 함께 웃던 시간, 술잔을 기울이며 나눴던 이야기, 우리 사이에 그런 건 필요 없다고 당당히 말하던 그 사람의 얼굴이 자꾸만 떠올랐기 때문이죠. 하지만 상처는 결국 또 다른 감각을 열어주는 법입니다. 영수님은 어느 순간부터 예전에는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던 사람들을 새롭게 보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매번 화려하게 말을 앞세우지는 않지만 늘 조용히 시간을 내주는 후배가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연락이 자주 오는 편은 아니었지만 영수님이 힘들다는 걸 눈치채고는 말없이 커피 한 잔을 들고 찾아와 앉아있던 후배. 또 어느 날은 문 앞에 반찬 몇 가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형님, 입맛 없으실까봐. 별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해봤습니다.
연락 한 번 없이 다녀간 이웃이었죠. 대단한 말 한마디 없이 그저 마음을 담아놓고 간 그 작은 용기가 오히려 큰 위로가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전에는 그렇게 조용한 사람들을 그냥 지나쳤다고 합니다. 말이 없으니까, 표현이 적으니까 그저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겨버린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가장 진실한 감정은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다가온다. 말이 많고 늘 자기 자랑을 하던 그 친구의 모습과는 너무도 대조적인 이 조용한 진심들이 영수님의 상처난 마음을 조용히 그리고 따뜻하게 감싸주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떠난 가짜 친구의 자리에 진짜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을 내주는 사람, 기억해주는 사람, 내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 내가 없어도 내 얘기를 험담하지 않는 사람. 진짜 우정은 힘들 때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겁니다. 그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을 때도 그 사람을 찾고 싶은 순간이 있는 사람이 진짜 친구라고 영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정은 두 사람이 같은 방향을 바라볼 때가 아니라 고요한 순간에도 서로를 알아보는 것이다. 이제 영수님은 더 이상 말 많은 사람을 먼저 믿지 않습니다. 오래 봤다는 이유만으로, 가까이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무조건적인 믿음을 주지도 않습니다. 그제야 알게 되셨습니다. 사람은 가까이 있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오래 봐야 진짜가 보인다. 그 말이 지금 영수님의 삶을 관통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좋은 사람은 결국 드러납니다. 하지만 그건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
지나치게 나서지 않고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가장 깊고 진한 우정을 만들어가는 법입니다. 상처는 아프지만 그 속에서 진짜를 보게 됩니다. 배신은 쓰지만 그 끝에서 따뜻한 사람의 온기를 더 선명하게 느끼게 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도 늘 먼저 말 거는 사람은 있어도 진짜 내 마음을 들여다봐주는 사람은 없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한 번쯤은 조용한 사람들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친구는 큰 소리로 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조용히 앉아 있을 때 옆에 함께 앉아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국 김영수님은 말하셨습니다. 배신은 아팠지만 그 덕분에 진짜 사람을 알아보는 눈이 생겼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과 인연을 맺습니다. 그중 어떤 사람은 말로 다짐하고 어떤 사람은 조용히 행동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말은 사라지고 행동만 남게 되죠. 진짜 친구는 내가 잘 나갈 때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무너졌을 때도 등을 돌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오래 봤다고 해서 깊은 게 아니고 가까이 있다고 해서 따뜻한 건 아닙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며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도 떠올랐던 누군가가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그 사람이 진짜 친구인지 아니면 그저 오랫동안 익숙했던 사람인지 한 번쯤 마음속으로 짚어보셔야 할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관계는 오래되었다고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우정도 결국 신뢰라는 이름의 시간 투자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확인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나도 겪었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겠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영상 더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 작은 클릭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당신 곁에 진짜 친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그 사람이 생각나셨다면 오늘 밤 늦기 전에 그 사람에게 조용히 안부 한 통 건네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